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 소식의 김지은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 청소년국악관현악단은 충청북도 교육문화원 대공연장에서 창단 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연주회 프로그램은 관현악 합주 축제 신뱃놀이, 거문고 이중주 도라지 아리랑, 대금중주 홀로 아리랑, 피리중주 참 좋은 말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연주회는 해설이 있는 연주회로 구성하여 국악기나 국악곡에 관련된 이야기를 재미있게 곁들여 평소 국악이 생소했던 학생들과 학부모들도 보다 쉽게 연주회를 즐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한편 올해 삼월에 창단한 충청북도 교육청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은 도내 초중고등학생 육십여 명의 단원들로 이루어졌으며 매주 토요일 김정수 지휘자와 악기별 지도 강사 일곱 명의 지도로 충청북도를 대표하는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하여 열정적으로 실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연말연시에 청주시 서원구 사직동 일원에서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가졌습니다. 도교육청 적십자 봉사회와 본청 직원 삼십여 명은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 봉사회원 십여 명과 함께 사회 취약계층 두 가구에 팔백 장의 연탄을 직접 전달하였고 세 가구에 천이백 장의 연탄은 업체에 배달시켜 총 이천 장의 연탄을 전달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적십자 봉사회원은 따뜻한 마음을 담은 연탄을 한 장 한 장 우리 이웃에 전한다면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이웃사랑 실천에 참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특수교육원 대강당에서 이천십구 충북특수교육 수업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장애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함께 교육활동을 하는 역통합 화폐 진로 융합 수업, 장애 학생들이 코딩 로봇이나 에이아이를 활용한 수학 수업 등이 우수 수업 사례로 발표됐습니다. 수업 발표자, 참관인 등 백칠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콘서트에서는 특수교사들의 우수 수업 사례를 공모하여 채택한 열 편의 수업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기존의 형식적인 발표대회 방식에서 탈피하여 발표자와 참관인들이 자유롭게 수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발표자의 수업 노하우 등을 공유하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이번 수업 콘서트에 참석한 한 교사는 평소에 수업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여러 주제의 다양한 수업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동안 궁금했던 부분들을 발표자와 소통하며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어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수업 콘서트에 대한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